리센츠 구 평이 삼십 평대가 삼십일억까지 계약이 됐습니다. 잠실이 되게 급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실에서 계좌를 못 받으신 분들은 헬리오시티로 가고 그 다음에 그라시움으로 가는 거죠. 그라시움 삼십사 평 이십일억 찍었습니다. 정말 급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직전 거래보다 일억이 올랐죠. 이 주 만에 일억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원베일리가 국민평형이 육십팔억 거래설이 있는데 이게 사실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만해. 네. 뭐 오십이 평이 백육억 찍었잖아요. 평당 이억 찍었으니까 뭐 국민평형 국평도 평당 이억 찍는 거는 뭐 그럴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니 거의 뭐 칠십억이에요. 지금 삼십 평대가 칠십억. 그러니까 <laughs> 아니 잠실이 이렇게 올라가도 대치가 지금 미친듯이 올라가도 아니 뭐 그럴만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원베일리 국민평형이 삼십 평대가 칠십억인데 참으로 놀랍다. 여러분들 반포주공은 진짜 얼마가 되어야 됩니까? 반디클 원베일리보다 더 좋거든요. 훨씬 좋아요. 거기는 뭐 아이스링크장 있고 커뮤니티 시설이 another level이에요. Another level. 저세상급. 얘네들은 도대체 얼마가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압구정은 얼마가 되어야 되는지 가늠조차 안 됩니다. 지금 데이터로 봤을 때도 강남 삼 구가 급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른 데는 잠잠해요. 뭐 목동, 여의도는 거래만 됐다면 신고가긴 한데 그 외 지역, 강남 삼 구, 목동, 여의도 외 지역은 잠잠합니다. 여전히 침체장입니다. 강동도 최근에 고개를 살짝 들었습니다. 이 상황에 가장 누가 당황스러울까? 내 집 마련을 미룬 강남 세입자, 또 한 채 세팅 못한 다주택자 다 물려가지고 참 둘 다 당황스럽겠죠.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 더 힘들게 생겼습니다. 앞으로 더 힘들게 생겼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세대출 규제가 나옵니다. <laughs> 지금까지 전세대출 규제를 안 했거든요. 서민 상품이다 보니까. 그런데 전세대출 규제를 한다. 참으로 놀랍다. 언제부터? 칠월부터. 그럼 양극화가 더 커지겠죠. 서민들은 더더더 힘들어지니까 주거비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전세대출을 받아야 주거비를 아낄 수가 있는데 금리가 올라간다거나 한도가 줄어든다거나 그러면은 주거비가 올라가잖아요. 서민들은 더 삶이 팍팍해지고 양극화가 커지는 거다. 이 내용이 뭐냐면 전세대출 보증 비율을 기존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낮춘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이건 아니에요. 네, 다른 겁니다. 자, 그동안 은행들은 전세대출을 회수하지 못해도 허그가 백 퍼센트 보증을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은행이 대출을 해주긴 했지만 세입자가 돈을 안 갚는다고 하더라도 허그로부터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허그가 보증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그냥 대출 막 해줬어. 은행들은. 뭐 어떤 신용 그런 거 잘 보지도 않고 소득도 대충 보고 그냥 어 전세가의 팔십 퍼센트 대출을 그냥 막 해줬습니다. 하지만 칠월부터는 구십 퍼센트만 허그가 보증을 해준다고 하니까 은행 같은 경우는 최악의 경우 십 퍼센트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왜 이런 정책이 나왔냐면 아무래도 뭐 허그가 너무나 적자에 시달리다 보니까 야 은행아 같이 이 고통을 분담하자. <laughs> 나 지금 너무 힘들다. 십 퍼센트만 네가 좀 가져가. 백 퍼센트까지는 내가 너무 힘들어. 십 퍼센트만 네가 부담을 해. 네가 책임을 져. 어 이렇게 고통 분담 차원에서 네 고통을 나누자는 거죠.
그러면 은행은 앞으로 일부 손실 위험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럼 대출 기준을 지금보다는 까다롭게 할 겁니다. 당연히 심사가 강화되겠죠. 그러면 세입자는 지금보다 전세대출 받는 게 지금보다는 힘들어질 거예요. 세입자의 소득도 깐깐하게 볼 거고, 어, 상환 능력을 꼼꼼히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대출 한도를 조정하겠죠. 어, 이 사람의 신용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예전에 팔십 퍼센트 나왔는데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대출 한도를 조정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도가 줄어들거나 이자만 납부하거든요. 그런데 원리금 분할 상한을 요구하는 은행들도 생길 겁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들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증금 금액을 월세로 메우거나 또는 눈높이를 낮춰서 하급지로 가는 거죠. 떠밀려 가는 거죠. 외곽지로 가는 거죠. 결국에는 임차인의 주거 비용이 올라가는 정책이에요. 그동안 우리 임대인들을 막 때렸다면, 우리 적폐들을 막 때렸다면 이제는 임차인 쪽으로, 임대인들은 뭐 이미 다 조져놨으니까 돌고 돌아서 임차인 쪽으로 이렇게 이제 돼가는 그런 형국인 것 같습니다. 이게 다주택자를 때려잡다 보니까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임차인들도 때려잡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힘들어지면 당연히 우리 임대인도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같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임차인들이 우리 임대인들한테 뭐 보증금도 올려주는 거고, 세입자 세팅할 때도 임차인들이 그래도 넉넉해야, 사정이 넉넉해야 세입자 세팅도 잘할 수 있는 건데, 그게 어려워지면은 우리 임대인도 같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거예요. 딱 재계약 시점에 임대인이 전세대출을 연장하려고 보니까 은행에서 이천만 원 상환하래요. 보증금 이천만 원만 낮춰주시면 안 될까요? 그만큼 제가 월세를 드리겠습니다. 기존 세입자가 이렇게 요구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어, 이게 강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우리 그동안 강제였잖아요. 백이십육 퍼센트 이거 강제였어요. 강제 역전세를 당했어야 돼. 무조건 낮췄어야 돼. 안 그러면은 과태료가 삼천인데 <laughs> 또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억지로 이 년 플러스 이 년 무조건 강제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강제가 아니라는 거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냥 세입자의 요구를 받아들여도 되고 받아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네, 아예 그냥 기존 보증금 또는 기존 보증금보다 천만 원 올려주세요 라고 임대인 우리 적폐가 그렇게 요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그게 가능해 보여요. 왜냐면 아파트뿐만 아니라 비아파트, 빌라 모두 워낙에 공급 절벽입니다. 그러니까 신규 세입자보다 신규 주택이 더 부족해. 신규 주택 수요는 항상 일정하거든요. 근데 공급 지금 너무나 없거든요. 지금 상황은 임대인이 갑이 될 환경입니다. 보십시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런 적이 없어요. 이렇게까지 공급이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짓고 있진 않아요. 아파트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서울 입주 물량을 보면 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우리나라 아파트 역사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 이후로 지금 가장 적은 물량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적은 적이 없거든요. 아파트든 비아파트든. 그런데 그 공급 절벽을 우리가 앞두고 있다.
따라서 기존 세입자 요구를 거절하는 게 가능하겠죠. 당연히 임대인 내가 원하는 조건의 신규 세입자 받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최근에 빌라 여기저기 부동산에 내놨거든요. 보증금을 일단 천 낮추고 월세를 십 올렸습니다. 십만 원. 부동산 사장님께서 너무 감사하다고 저한테 물건을 주셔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감사 인사를 너무나 많이 받았습니다. 그만큼 매물이 없어요. 결국에는 기존 세입자는 비슷한 컨디션 다른 집을 찾아서 반전세로 바꾸던가 또는 하급지로 이사를 가야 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 임대인들, 우리 적폐들은 그 영향이 그 정도가 심각하지 않을 거예요. 악영향은 임차인들 아주 크게 돌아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시장은 반전세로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공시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기존 보증금에서 월세로 추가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보증금을 낮춰서 월세를 받는 게 아니라 기존 보증금에서 월세를 추가로 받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월세 수요가 자연스럽게 늘고 있습니다. 월세 가격은 지금보다 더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가 막 터지고 전세 사고죠. 터지고 그 높은 보증금에 월세를 내는 거, 높은 보증금 뭐 이억 삼억인데 월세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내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저항이 없어요. 네, 보증보험만 된다고 하면은 어, 뭐 충분히 십만 원, 이십만 원 드리겠다 추가로 월세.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이 기회를 충분히 살리는 게 좋겠죠. 정말 정말 우리 임대인들한테는 좋은 기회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데 <laughs> 다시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 세입자분들은 완전 지옥문이죠. 내 집 마련을 하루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올해 서울 아파트는 작년보다 그리고 이 년 전보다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거 보니까는 심상치가 않아요.